경찰이 권한을 남용해 한 흑인 여성을 괴롭혔지만, 놀랍게도 그 여성은 바로 대법원 판사였습니다. Hey. You have a broken tail light, That's another yeah, citation. I got one now. What are you doing? It's illegal to be driving around with a broken tail light. Yeah, after you broke it. I did not break it. I'm trying to keep the speed safe. You actually? Are you kidding me? Well, you are driving very suspiciously. That's why I pulled you over. The speed limit's 35, and you were doing 30. So that makes me question a lot. You know, power doesn't come in a, in a uniform. It really comes from. 2025년 4월 21일, 정기순찰 임무를 수행하던 한 경찰관이 주행 중인 한대의 메르세데스 차량이 이상하게 움직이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그는 지체없이 순찰등을 켜고 차량에 갖길 정찰을 명령했고, 운전자는 즉시 지시에 따랐습니다. We can drive nice cars, you know. 그러나 그를 당황하게 만든 것은 차량이 아니라 운전석에 앉아 있던 한 흑인 여성이었습니다. 그의 반응은 겉으로는 조심스러웠지만 평소 업무에서 마주하던 상황과는 다른 장면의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in this neighborhood? 경찰관의 상황 대처 방식에는 경직됨과 편견이 묻어났습니다. 의심이 이미 자리 잡은 듯한 눈빛, 그리고 친근함이 전혀 없는 말투가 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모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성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하게 또렷하고 단호한 대답을 이어가며 I don't know why you would even think that uh, there would be any contraband. So, what is it about my nice car or me that would suggest that I have those things in my car? Well, you're driving very suspiciously. That's why I pulled you over. The speed limit is 35, and you were doing 30. So, that makes me question a lot. Wow. I was like, you, you got... 여 성은 주저 하지 않고 운전 면허 증과 보험 증서 를 곧바로 제출했 습니다.

모든 서류 검사가 끝나자 사람들은 이제 상황이 마무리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경찰관은 그녀가 다시 길을 나서도록 허락하는 대신 느닷없이 범칙금 고지서를 꺼내들었습니다. 여기가 범칙금 고지서를 꺼내들었습니다. I just told you. So you reckless driving, endangering those around you. You're going 4, too slow. Five miles less than the okay. And I. Uh, 여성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30년간 법조인으로 활동하면서도 이렇게 터무니없는 범칙금 고지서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쌓여 있던 감정이 치밀어 올랐지만 그녀는 겉으로는 여전히 절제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You know, power doesn't come i n o u g 그녀는 언성을 높이거나 언쟁을 벌이지 않았고, 오히려 놀라울 만큼 침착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태도가 오히려 경찰관을 더 불편하게 만든 듯했습니다. 마치 어떻게든 흠을 잡기 위해 억지로 문제를 파내려는 모습이었습니다. You have a broken tail light, ma'am. That's another yeah, citation. Now. What are you doing? It's illegal to be driving around with a broken tail light. Yeah, after you broke it. I didn't o b r e a k it. I'm trying to keep the street safe. You actually? Are you kidding me? 믿기 어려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여성은 경찰관이 가슴에 부착된 바디캠을 손으로 몰래 가린 뒤 손을 일부러 떨어뜨리는 척하며 자신의 차량 후미등을 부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You know what? Intentional damage? intentional property damage is a meeting, misdemeanor you want m e t o u uh, e a t you the statue 이 일로 그녀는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단호하게 대응하려는 순간 경찰관이 갑자기 멈칫하며 시선을 그녀의 복장에 고정했습니다. 그것은 평범한 옷이 아니었고 사법부를 상징하는 명확한 문장이 새겨진 제복이었습니다. why are you dressed like that why, why are you wearing a robe surprise judge i'm not a judge i'm a police officer c a t you 몇 초간 이어진 침묵은 경찰관이 상황을 깨닫기에 충분했습니다. 자신이 방금 큰소리로 따지고 억울한 누명을 씌운 상대가 다름 아닌 판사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바로 방금 그가 저지른 행동과 같은 행위를 평가하고 통제하며 판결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끝장입니다. 그는 태세의 타이수이 의 차등을 부셔버린 셈이었죠. 신비한 의미의 태세가 아니라 재판소에서 소환장을 발부할 수 있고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는 진짜 태세즉 법복을 입은 판사였습니다. Well, guess what? I am one, and I'm on my way to work now. But you know what? I've sentenced more men with better discipline than you. You'll be standing when I walk in court. Surprise. Ma'am, why didn't you just lead with telling me that you were a judge? 상황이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커졌음에도 경찰관은 여전히 변명거리를 찾으며 마치 속은 사람처럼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그 여성 판사가 처음부터 신분을 밝히지 않고 일부러 함정을 놓았다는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저 옅은 미소를 지었을 뿐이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알았다면 그건 더 이상 사람됨을 시험하는 일이 아니죠. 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이야기는 이미 통제 불능 상태로 치달았습니다. 야근을 마치고 귀가하던 판사가 아무 이유 없이 도로 한가운데서 건문을 당하고 심지어 젊고 혈기왕성한 경찰관에게 자신의 차량이 파손되는 광경까지 지켜봐야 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차가운 눈빛과 오싹할 만큼 침착한 표정으로 어떤 말다툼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조용히 차량을 돌려 근무 시간이 아님에도 법원으로 향했습니다. 상황이 바뀌었다는 것을 직감한 경찰관은 날씨보다 더 빠르게 태도를 바꿔 갑자기 목소리를 낮추며 화해하려고 했습니다. 사건 직후 여성 판사는 주저 없이 즉시 경찰서장에게 보고하고 해당 경찰관의 바디캠 영상을 확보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야기는 감정의 영역을 넘어 곧바로 법적 절차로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해당 경찰관은 중대한 위법 행위로 인해 파면되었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판사는 자신의 재산을 파손한 행위에 대해 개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정의의 저울이 기울었을 때 그녀는 구호가 아니라 법으로 대응했습니다. 사건은 순식간에 SNS를 통해 확산되었고 불과 며칠 만에 영상 조회수는 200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네티즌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도로에서 검문당한 여성이 바로 그동안 공정한 재판으로 약자를 존중하고 기회를 주었던 판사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는 현대사회에서 강인하고 영감을 주는 흑인 여성의 생생한 상징이었습니다. 분노의 물결이 들끓었습니다. 온라인 이용자들은 한 목소리로 경찰관을 비판했고, 많은 이들이 이를 교묘히 포장된 인종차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법정이 아니라 여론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해임 조치는 지극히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경찰 배지가 그 스스로 초래한 결과로부터 면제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정의를 수호하는 여성 판사가 단지 피부색 때문에 차량이 파손되고 모욕까지 당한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미국 연방법에 따르면 모든 사유재산 파손 행위는 형사기소가 가능하며, 미 연방법 18, US 코드 섹션 1061, 한국의 경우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일 조는 경찰 권력의 행사는 반드시 필요하고 상황에 비례해야 하며, 과도한 물리력 사용은 금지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플로리다에서 일어났지만 그 교훈은 국경을 넘어섭니다. 권력이 남용될 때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최후의 경계선은 오직 법뿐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비슷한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도 여러분이 좋아하실 거예요. 클릭해서 바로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